모르면 공부하자. 알아도 다시 보자. 관리는 확인이다. 안녕하십니까. 율산개발 관리소장 교육원 원장 김경렬입니다. 예, 장기수선 계획에는 일흔세 가지 기준을 정해, 정해줬다고 했습니다. 이 정해준 항목은 이 항목이 포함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비용 부담자가 달라집니다. 다시 말해서 장기수선 계획에 포함되면 소유자가 되는 것이고, 포함되지 아니하면 수선유지비로 공사를 해야 되니 사용자, 세입자도 내야 되는 것이죠. 근데 이 항목을 신설할 것이냐 폐지할 것이냐 하는 여부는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에 따릅니다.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그냥 어떤 건물, 건물을 세를 줄 때 모든 수선 비용이나 모든 유지관리 비용을 집주인 내줄 테니 당신은 임대료만 잘 내고 사십시오 라고 하는 집도 있고, 반대로 나는 임대료 좀 싸게 받을 테니 모든 건 다 세입자인 당신이 고쳐가며 사십시오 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. 바로 이것이 항목의 추가 삭제 폐지입니다. 그래서 이걸 조정할 때 어떻게 조정하느냐, 이 항목도 매 삼 년마다 정기적으로 조정할 때는 관리 주체가 만들어서 입주자 대표의 의견만 받으면 끝납니다. 근데 그 삼 년이 되기 전에 이 항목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그런 경우가 생기면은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시행규칙에 있는 일흔세 가지 그 수립 기준은 일종의 기속재량형입니다. 그래서 그 시설물이 그 단지에 있으면 반드시 장기수선계획에 포함시키라 라는 의미로 해석하고 있는 것이 맞는 겁니다. 다만 이제 문제는 좀 더 세분화시킬 수 있느냐 하는 문제일 거죠. 근데 이것은 아무리 세분화시켜도 관계없습니다. 예를 들면 그 이 승강기 같은 경우도 네 가지 항목으로 되어 있는데, 이 네 가지 항목 이외에 승강기 내에 설치되어 있는 여러 가지 조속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더 추가로, 아니면 충-, 충격 방지기 이런 것들도 장기수선계획에 포함시키겠다라고 세분화해도 된다는 뜻입니다. 근데 이제 이것을 아무리 소유자가 항목을 결정한다고 하더라도 특별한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항목을 충-, 신설하거나 삭제해버리고 나면 이제 비용 부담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사용자와의 사이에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비용 부담자를 결정하는 부분은 바로 재산권의 주체, 다시 말해서 내가 내 재산이니까 재산권의 주체로서 주요 시설에 대한 선택권도 역시 사회통념과 그 다음에 보편성의 원칙에 기해서 이루어져야 된다. 무조건 함부로 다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은 아니다라는 겁니다.